서울 서남부의 중심, 첨단 산업과 패션, 도심과 자연이 공존하는 금천구에는 꿈이 있습니다. 내일을 향한 힘찬 도전이 있습니다. 보다 나은 금천구의 미래를 위해 금천구의회는 이십오만 구민 여러분의 꿈과 희망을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금천구민의 꿈을 실현하는 의회, 구민 여러분의 작은 목소리에도 귀를 기울이는 가장 든든한 동반자, 그 중심에 참된 민의의 전당 금천구의회가 있습니다.
구민들의 가장 든든한 동반자로 금천구의 발전에 주도적인 역할을 담당해왔던 금천구의회. 지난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 공포된 자치구 분구 법률에 따라 천구백구십오 년 삼월 일일 총 스물두 명의 구의원이 선출돼 제일 대 금천구의회가 개헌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유월 십사일 치러진 전국 동시지방선거를 통해 선출된 류명기 의장을 비롯해 총 열 명의 의원으로 구성된 제팔 대 금천구의회가 개원됐는데요. 구민을 섬기는 의회, 구민과 소통하는 열린 의회, 금천의 비전을 제시하는 정책의회가 되기 위해 활발한 의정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현 제팔 대 금천구의회는 가선거구 가산동, 독산 일동의 김경환, 박찬길 의원을 비롯해 나선거구 독산 이삼사동을 총괄하는 김영섭, 김용술, 이경옥 의원, 다선거구 시흥 일동과 사동의 백승권, 조윤형 의원, 라선거구 시흥 이삼오동의 류명기 의장과 윤영희 의원, 그리고 비례대표인 강수정 의원 등 모두 열 명의 의원이 금천 구민의 참뜻을 받들며 견제와 협력을 통한 진정한 의회 민주주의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금천구의회는 주민의 대표기관으로서 주민을 대신하여 예산안을 심의하고 확정지으며 결산 승인 등 중요 사항을 심의 의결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치단체의 법령이라 할 수 있는 조례의 제정과 이에 관련한 제반 기능을 담당하는 입법기관과 집행부가 적법하고 합리적인 행정을 집행하고 있는가를 감시하는 행정의 감시기관으로서 철저한 견제를 통해 국민들의 혈세가 올바르게 쓰일 수 있도록 유도하면서 행정으로 인한 국민들의 피해를 구제하기 위한 청원심사와 채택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아울러 의회 운영에 관한 전반적 사항을 논의하는 의회운영위원회, 민원감사 담당관, 기획경제국, 행정문화국, 보건소, 시설관리공단을 소관하는 행정재경위원회, 복지교육국, 도시환경국, 안전건설국, 미래발전추진단, 금천문화재단을 소관하는 복지건설위원회, 그리고 특별한 안건을 심사 처리하는 특별위원회 활동을 통해 침체된 지역경제의 회복과 내일을 준비하는 교육정책, 구민 한 사람 한 사람을 배려하는 복지정책으로 금천구의 발전과 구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 일 년에 두 차례 열리는 정례회를 비롯해 사안별 임시회를 통해 안건을 처리하는 의정활동 외에도 구민 여러분이 원하는 바가 무엇인지 파악하기 위하여 발로 뛰는 현장 의정과 각계각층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기 위한 열린 의정, 그리고 어려운 이웃과 소외계층을 위한 봉사의정, 말이 아닌 행동으로 실천하는 책임의정을 실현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개원 이래 금천구민들의 든든한 동반자 역할을 해온 금천구의회는 이천팔 년 금천구민들의 아낌없는 지원과 사랑에 힘입어 새로운 보금자리를 마련했는데요. 금천구의회는 금천구청과 금천구 보건소, 금나래 아트홀 및 구민들을 위한 행정시설과 편의시설이 갖춰진 이곳에서 금천구민들을 위해 더욱 새롭고 왕성한 의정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금천구 발전을 위한 가장 합리적이고 창의적인 정책 개발로 희망을 주는 의회, 구민들과 함께하는 의회로 지방자치의 새로운 장을 열어온 금천구의회. 금천구의회는 의원 개인별, 그룹별로 활발한 연구와 세미나를 통해 합리적인 정책을 개발하고 직접 현장을 찾아가 구민들의 목소리를 듣는 생활 밀착형 의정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혁신적인 활동을 통해 제팔 대 금천구의회는 구 예산을 효율적으로 배분하고 결산심사를 통해 구민 세금의 남용을 막고 합리적인 행정을 도모하였으며 구민 생활에 걸림돌이 되는 규제에 과감한 혁신으로 금천구 발전의 견인차가 되고 있습니다. 지방자치는 구민들의 참여 속에 성장합니다. 금천구의회는 의정활동의 모든 사항을 생생하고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으며 홈페이지를 통한 정보의 공유와 어린이 청소년을 대상으로 하는 모의의회 등 다양한 행사를 통해 의회의 문을 활짝 열어놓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금천구의회가 하는 다양한 일들을 금천구의회의 역사, 조직 구성과 함께 알아봤는데요. 지역 주민과 함께 호흡하고 구민 행복을 위해 노력하는 금천구의회의 활약은 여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지역의 문제를 빠짐없이 챙기는 것은 물론 소외된 이웃을 위한 봉사활동, 금천구 발전을 위한 장기 계획까지 금천구의회의 손길이 닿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발로 뛰는 금천구의회, 그들의 열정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이십오만 금천 구민들이 보내주신 성원과 지지에 보답하고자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으로 새로운 내일을 열어왔던 금천구의회. 앞으로도 제팔 대 금천구의회는 문화로 도약하고 경제로 발전하는 경제문화 도시 금천의 실현을 위해 모든 역량과 지혜를 모아 힘차게 달려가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금천구청장 유성훈입니다. 제팔 대 금천구의회 전반기 개원을 이십오만 금천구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유명기 의장님을 비롯한 열 분의 의원님들께서 금천구와 구민을 위해 활발한 의정활동을 펼쳐주시리라 기대합니다. 금천구청과 금천구의회가 상생의 협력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주민 여러분께서도 따뜻한 격려와 애정어린 비판을 보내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금천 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금천구의회 의장 유명기입니다. 제팔 대 금천구의회는 구민을 섬기는 의회, 구민과 소통하는 열린 의회, 금천의 비전을 제시하는 정책의회가 되고자 합니다. 구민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과 목소리를 듣기 위해 발로 뛰는 현장 중심, 구민 중심의 의정활동을 펼쳐나가면서 끊임없는 변화와 발전을 통하여 신뢰받는 금천구의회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민 여러분의 변함없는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경제적으로 안정이 되어서 살기 좋은 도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조금만 더 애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린이들이 마음 놓고 뛰어놀 수 있는 그런 좋은 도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더욱 발전하는 금천구를 기대하겠습니다.
모두가 웃을 수 있는 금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급식이 더 맛있어졌으면 좋겠어요.
살기 좋은 곳이 된 것 같아 자랑스럽습니다. 화이팅!